2025년 9월 확정된 복지 상향. 당신이 받을 혜택은 9월부터 바뀌는 따끈따끈한 복지 혜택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첫째, 예금자 보호 한도 확대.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2배 늘어납니다. 둘째, 기준 중위소득 인상. 역대 최대 6.42% 인상. 4인 가구 생계급여는 월 11만 8천 원 인상되어 최대 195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되어. 셋째, 노인 대상 지원 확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지원도 대폭 확대됩니다. 기초연금 인상에 노인 일자리까지 든든하게. 마지막으로 주거 걱정도 덜어드립니다. 주거급여 선정 기준액도 인상될 예정이에요. 이 외에도 다양한 복지 혜택이 변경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늘 내용 꼭 확인하시고 혜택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